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상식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생활 플러스 시간입니다. 콩팥 기능이 조금씩 나빠지는 이 만성 콩팥병의 경우 특별한 증세가 없어서 정기검진을 받지 않는 사람은 투석이 필요한 시기에 도달할 때까지 병을 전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말기 신부전과 투석에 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오늘 말기 신부전과 투석에 대해 알려주실 서남의대 명지병원 신장내과 최혜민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말기 신부전 어떤 질환인지 먼저 물어볼게요. 흔히 콩팥병으로 알려진 이 신부전이 심각해진 상태, 이렇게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만성콩팥병이 진행해서 결국은 사구체 여과율이라고 하는 것이 뭐 분당 십오 밀리리터 이하로 떨어지면 그것을 우리가 말기 신부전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네.
일반적인 만성콩팥병 치료는 뭐 약물 치료, 또 식이조절 이런 보존적인 치료요법을 하게 되는데, 말기 신부전이 되면 이제 그런 것만으로는 이제 어렵고 생명 유지를 위해서 투석, 뭐 이식 이런 것과 같은 신대체요법을 해야 합니다.
네. 음. 어, 조금 어려운데요.
네.
사구체 여과율이 뭔가요?
네. 그 말이 좀 어렵죠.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사구체 여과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보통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수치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말뜻은 신장이 일 분 동안에 깨끗하게 걸러줄 수 있는, 여과시킬 수 있는 혈액의 양입니다.
음.
사구체 여과율의 정상 수치는 분당 구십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고요. 그 말은 정상 신장 기능을 가진 사람의 신장은 분당 일 분에 약 한 구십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의 혈액을 깨끗하게 걸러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네.
보통 우리가 이제 의료진들이 또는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말씀을 들으면 그게 보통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진 것을 의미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네. 어, 신장이 두 개나 되는데 신장이 기능이 거의 망가질 정도가 된다니까 잘 와닿지가 않은데 이렇게 신장이 기능이 떨어지는 이유는 뭔가요?
네. 음. 네, 이제 말기 신부전의 가장 흔한 원인은 당뇨라고 되어 있고요.
네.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고, 그 이외에 뭐 고혈압, 뭐 사구체 신염, 뭐 다낭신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런 대부분의 질환이 이제 신장 두 개를 동시에 침범해서 신장 두 개가 동시에 서서히 나빠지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장 기능, 말기 신부전까지 가는 거고, 보통 저 아까 앞서 말씀드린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것도 요 두 개의 신장이 합해서 일을 하는 것을 합해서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음. 네. 어. 네. 네. 어, 그럼 이렇게 신부전이 심각해지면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나요?
네.
네, 이제 신장이 해주는 일이 노폐물을 걸러주고 또 이제 수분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못하게 되면 이제 요독이 몸에 쌓이고 우리 흔히 말하는 요독 증상이 생기게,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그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식욕 저하, 또 구역질, 구토, 또 설명이 안 되는 심한 피로감, 또 몸이 붓고 뭐 호흡곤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어. 아, 하지만 많은 질환이 그렇듯이요. 이 신부전 또한 아주 심각해질 때까지는, 심지어 심각해질 때까지는 증상이 없죠.
네, 맞습니다. 많은 만성질환이 그렇듯이 이 만성 콩팥병도 그 거의 말기 신부전이 되기 전까지는 많은 경우 그 뚜렷한 증상이 없고요.
네.
알려지기로는 보통 사구체 여과율이 한 삼십 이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거의 무증상이라고 알려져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기 신부전이 보통 적절한 검사를 중간에 뭐 건강검진 같은 걸 하지 않으면 모르고 있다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특이적인 애매한 증상들, 심한 피로감, 뭐 식욕 저하, 뭐 그 밤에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주소로 병원에 왔다가 검사받고 처음 그 말기 신부전 직전인 상태다 이렇게 진단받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음. 만성 콩팥병은 약물이나 식이조절로 치료하지만 말기 신부전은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고 하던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이제 아까 앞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듯이 결국은 그 신대체요법이라는 것을 필요로 하고요. 말 그대로 신장이 하지 못하는 일을 대체해서 이제 인위적으로 해주는 건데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 크게 투석치료 그리고 이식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어, 투석. 노폐물을 제거하는 걸로 좀 알고 있긴 한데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신장이 하는 일이 워낙에 이제 노폐물을 대표적인 것이 노폐물을 제거하고 이제 과다한 수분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이 투석이라는 것도 신장이 못하는 것을 대신해서 인위적으로 뭐 기계를 이용하든 해서 그 노폐물을 걸러주고 과다한 수분을 제거해주는 것을 통칭해서 투석이라고 부르고요.
네. 네. 네.
크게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투석은 언제부터 시작하게 되는 건지 기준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음. 네, 그런 게 있으면 편하겠는데요. 사실은 어떤 예를 들어 검사 수치 하나를 가지고 뭐 일률적으로 그 이 시기부터는 투석을 시작한다, 그런 거는 부적절하고요.
아, 네.
결국은 이제 임상의사가 그 환자의 증상과 요독 증상과 이제 사구체 여과율, 뭐 검사 수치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일단은 그 사구체 여과율이 뭐 십에서 십오 이하로 떨어지면 투석을 고려하는 것은 맞고요.
네.
그 다음에 요독 증상의 정도가 중요해서 이제 심하게 계속 이제 구역질 구토가 있으면서 식사를 못 하시고 영양 이제 그
결, 네.
저하가, 영양 저하가 심해진, 심해진다던가, 또 그 이외에도 뭐 폐에 물이 차서 폐 부종이 생기, 생긴다든가, 뭐 호흡곤란이 생긴다든가 그런 게 나타나면 즉각적인 이제 투석 치료의 어떤 적응증이 되는데요.
네. 네.
사실은 이제 그 투석을 너무 일찍 시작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그 앞으로의 예후가 나빠질 정도 너무 늦지도 않게, 너무 일찍도 아니고 너무 늦게도 시-, 시작하지 않는 그런 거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음.
정말 이제 그 옆에서 주치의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투석에는 혈액투석과 복막투석이 있다고 하셨어요.
네.
그럼 어떤 걸 선택할지 정하는 그런 기준도 있나요?
네, 그것도 이제 주치의가, 의사가 이제 환자의 그 내과적인 상태를 그 판단해서 결정, 환자와 상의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음.
고려해야 될 점은 이제 신부전의 원인은 뭔지, 또 동반된 다른 질환, 예를 들어서 심혈관, 심장 기능이 나쁘거나 한 경우에는, 경우에는 혈액투석을 하기가 어렵고요.
네. 네.
어, 또 뭐 당뇨가 있는지, 또 그 사람의 어떤 개인 환경 여건, 또 나이는 얼마나 되는지, 또 개인 선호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상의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음. 오, 그럼 그중에서 혈액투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혈액투석이란 뭔가요?
네, 그 환자의 혈액을 혈액투석 기계라는 기계를 통해서 혈액을 걸러주어서 노폐물도 걸러주고 수분을 빼준 다음에 다시 그 여과된 혈액을 환자 몸 안으로 들여보내주는 것을 혈액투석이라고 하고요.
오. 네.
사실 그 투석 치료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환자들이 일주일에 세 번, 표준적으로 주 삼 회 한 번 오면 네 시간씩 그 투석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음. 음, 저희가 준비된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들어볼게요.
네. 네. 예, 여기 그림과 같이 환자 팔에 일반적으로 혈액투석을 받기 위해서는 동정맥루라는 것이 필요해서 간단한 혈관 수술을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투석을 위한 적절한 혈관 통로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바늘을 두 개를 천자하게 되고요.
네.
한쪽 바늘에서는 그 바늘을 통해서 혈액이 나와서 그것이 바로 노폐물이 섞인 혈액이 될 겁니다.
네.
그것이 혈액투석기를 지나면서 반투과, 그 반투과막을 사이에 두고 그 투석액과 만나게 되고, 그런 그 과정에서 노폐물은 걸러지고 또 과다한 수분을 빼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걸러준 혈액을 다시 저 다음, 예, 다른 쪽 바늘을 통해서 환자 몸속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뭐, 네. 음. 다른 쪽으로. 어, 그럼 이 혈액투석의 좋은 점은 뭔가요?
네, 이제 자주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온다고 했었는데요.
네.
어쨌든 자주 오는 게 불편할 수는 있지만 의료진과 자주 만나면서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도 얻고 이제 의료진을 자주 본다는 것 자체가 또 장점이 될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또 몸 밖에 뭐 도관 같은 게 필요로 하지 않고, 예, 또 그 뭐 별도의 집에 기계를 놔둘 필요가 없고, 네, 뭐 그런 것들이 예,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있군요. 그럼 반대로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단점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주일에 세 번이나 오셔야 되니까 사실 일상적인 어떤 직장 생활이 쉽지 않을 거고요.
네. 네.
또 그 한꺼번에 이제 그 네 시간에 이틀에 한 번씩 그걸 다 걸러주다 보니까 신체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고, 투석을 안 하는 동안에 그 기간 동안 노폐물들이나 수분이 축적되기 때문에 사실 식이 조절을 굉장히 잘 하셔야 합니다.
어. 네. 네.
예, 그 이외에도 이제 올 때마다 또 바늘을 이제 천자해야 되는 그런 불편감이 있고요.
아. 음. 어.
네.
그럼 이번에는 복막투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복막투석은 뭔가요?
네, 복막투석은 이제 복막, 우리 인체가 참 신비로워서 투석 기계가 없이도 인체 내에 있는 그 복막이라는 것이 투석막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
복막이라는 것은 이제 복강 내에 있는 장기를 둘러싸고 있는 얇은 막이고요.
네.
거기 아주 미세한 구멍들이 많이 있어서 그 막, 그 구멍들을 통해서 노폐물이 걸러지는데요.
네.
복막투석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간단한 수술을 통해서 복강 내에 이제 부드럽고 가는 도관을 삽입하게 됩니다.
음.
그런 다음에 그 도관을 통해서 이제 투석액을, 일정한 투석액을 내 복강 안에 집어넣고 저류시키게 되면 그 투석액 속으로 내 혈액 속에 있던 노폐물과 과다한 수분들이 빠져나옵니다.
네.
그 몇 시간 정도 저류시킨 다음에 다시 그 도관을 통해서 그 투석액을 빼내는 겁니다.
어. 음. 그럼 복막투석의 장점도 좀 알아볼게요.
예. 네. 어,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집에서 혼자 할 수가 있고요. 아, 그래서 직장 생활이나 뭐 여가 생활 등이 가능한 그런 독립성이 보장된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 또 서서히 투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을 통해서 일반, 일반적인 투석이라면요.
음. 네.
그래서 몸의 신체 부담이 적고 또 뭐 바늘을 천자할 필요가 없겠고요.
어. 네. 어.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투석이 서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식이 그 조절이, 식이가 훨씬 식사가 자유롭습니다.
어, 비교적 자유로운가 봐요.
네.
어, 그러면 단점은 뭘까요?
어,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제일 염려가 되는 게 환자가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되고요.
네.
감염되지 않도록 그 위생적으로 깨끗이 관리해야 되고 항상 복막염의 위험이 있고 또 아무래도 밖에 도관이 하나가 빠지, 그 이제 달고 도관을 하나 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통목욕 등은 어렵고 이제 샤워 같은 걸로 해야 하고 이제 예, 복막투석도 아까 잠깐 말씀을 놓친 것 같은데 이제 집에서 혼자 손으로 하는 손투석, 일반적인 그냥 클래식한 투석이 있고 하나는 이제 기계를 통해서 밤에만 주로 뭐 한다든지 예, 기계투석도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음. 어.
여러 가지 변형되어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말기 신부전의 치료 중에 아직 이야기하지 않은 신장 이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음.
말로는 뭐 어떤 치료법인지 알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예, 말 그대로 이제 외과적인 수술을 통해서 그 기능이 좋은 신장을 자기 체내에 이식하는 겁니다.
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네.
하나는 뇌사자 이식, 그래서 뇌사 판정, 적절한 절차에 의해서 뇌사 판정을 받은 그 기증자의 신장을 이식하는 게 있고요.
어. 네.
또 하나는 생체 이식이라고 해서 주로 가족이 주는 거죠. 건강한 사람의 콩팥 두 개 중 하나를 받아서 이제 이식하는 것을 생체 이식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어. 어. 그럼 이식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예. 이식은 이제 말기 신부전 환자의 어떤 최선의 치료법이라고 사실 알려져 있고요.
네.
무엇보다도 생존율이 투석에 비해서 월등히 높고요.
네.
또 우리가 투석을 한다고 해서 모든 노폐물이 걸러지는 거는 아니거든요. 이제 투석을 통해 걸러질 수 없는 그런 노폐물도 걸러주고, 또 신장이 하는 일은 단지 노폐물 걸러주고 수분 빼주는 것만은 아니라 그런 호르몬 그 작용에도 영향을 그 깊게 관여하는데, 콩팥이 만들어내는 그런 호르몬들도 투석한 환자들은 어쩔 수 없이 그런 호르몬들을 밖에서 투여할 수밖에 없는데, 이식한 환자들은 거의 정상 신장 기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어. 네. 미치고. 음. 아.
그런 것도 필요 없고 또 일상생활이 다 가능하시고.
어.
예.
그러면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항상 이제 그 거부 반응의 리스크가 있다는, 있기 때문에 평생 면역 억제제를 계속 복용하셔야 되고, 면역 억제제를 장기간 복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기에 따른 감염의 위험, 또 암 발생 위험도 아무래도 높아지고, 그 이외에 뭐 그 면역 억제제 위험은 뭐 비만, 뭐 당뇨 이런 리스크도 있고요.
음. 네. 네. 음. 네.
또 그 이 신장을 이식했다고 해서 그게 대-, 평생 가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우리가 일, 이십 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
그 이식하는 신장의 수명도 그런 것들은 염두에 두셔야 할 겁니다.
음, 네. 아, 하지만 기증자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맞아야만 하지 않을까 싶어서 기증에 필요한 이런 필수 조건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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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가족이 주고자 하더라도 이제 그 사람이 기저에 어떤 당뇨나 뭐 혈압, 신장 질환 이런 질환이 없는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분이어야 하고, 또 이 수혜자와고도 이 혈액형, 조직형이 또 적합하고, 뭐 조직 그 경 적합, 그, 아, 조직 그 교, 교차 반응에서도 거부 반응이 없어야 한다는 그런 예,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네. 음, 자, 저희가 시청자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우선 먼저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육삼일구 님의 질문인데 말기 신부전증 환자인데 다리 무릎 밑으로 많이 붓는다고 해요.
네. 네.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하니까 수분 섭취를 적게 하라는 말만 하는데 이것 말고 방법이 없나요? 하고 물어봐 주셨어요.
네. 지금 투석 환자신 건가요? 거기 그런 언급은?
어, 이런 그런 언급은 없고 그냥 말기 신부전증 환자라고만 나와 있는데.
네. 어, 이제 우리가 투석 환자, 또 투석 환자가 아니라도 말기 신부전 환자에서 적정한 체액량을 사실 평가하는 어떤 획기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말초 부종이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전신 부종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전신 부종이 있을 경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의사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수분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은 싱겁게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싱겁게 드시게 돼, 예, 싱겁게 드시게 되면 수분 섭취는 대개는 따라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고, 싱겁게 드시는 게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말초 부종이 과연 그 전신 부종을 얼마나 정확하게 판단할 것이냐는 사실 물음표가 있습니다. 전신 부종은 없다고 하더라도 정맥부전, 말초 정맥부전 같은 것 때문에 하지만 주로 붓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압박 스타킹이나 탄력 스타킹 같은 걸 신어서 이제 혈류 순환을, 혈액 순환을 개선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일사일공 님의 질문인데 동생분이 신부전증 말기로 투석 준비까지 마치고 신장 이식 신청까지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경우에도 식이요법이 특별히 필요한지 물어봐 주셨어요.
네. 예, 식이요법은 예, 그 당연히 이제 약물 치료, 약물 치료대로 하고 식이요법은 항상 필요한 거고요. 보통 예, 투석 치료를 하든 그렇지 않든 뭐 시, 예, 그 식이 조절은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기 신부전 전까지는, 그 투석을 하기 전까지는 이제 그 칼륨 수치나 인 수치가 많이 이제 오르기 때문에 약 개수가 많아지다가 투석을 시작하게 되면 어느 정도 기계가 알아서 걸러주기 때문에 약의 개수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그 상황에서 본인이 또 식이 조절을 하지 않으면 투석을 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런 그 시, 약 개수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식이 조절은 어쨌든 항상 하셔야, 예, 필요합니다.
음, 필요. 네, 알겠습니다. 옹승 방송 보시는 분들도 오늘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신장은 기능이 떨어져도 증상이 없기 때문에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은 정기적인 검진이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청자 퀴즈 정답자는 지금 아래로 나가고 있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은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는 요리들을 소개해드리는 요리보고 맛보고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저는 내일 다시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